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경상북도의 다섯 번째 지역인 구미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미시는 경상북도 서남부에 있는 인구 사십만 명의 도시입니다. 경북에서는 포항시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도시로 동쪽으로는 대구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거북의 꼬리에 해당하는 형국에서 붙여진 땅 이름입니다. 구미시에는 후삼국시대 구백삼십육 년에 고려와 후백제가 마지막 전투인 일리천전투가 펼쳐진 곳입니다. 근현대에는 천구백육십구 년 박정희 정부가 구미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해 전자반도체 산업을 중점 육성하면서 산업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선산군 구미읍과 칠곡군 인동면이 구미시로 승격되며 선산군에서 분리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천구백구십오 년 구미시와 선산군이 합병되었습니다. 구미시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량동과 무을면입니다. 도량동 동명의 유래는 도랑가에 있는 마을이란 뜻으로 도랑댕이, 도촌이라고 부르다가 도량동이 되었습니다. 무을면은 물골의 이름을 땄고 이 물골을 음차 및 훈차 표기하여 무울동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상모사곡동입니다. 상모사곡동은 천구백구십구 년 사곡동과 상모동이 상모사곡동으로 통합되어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곡이란 지명은 마을에 있던 모립곡이 비가 오면 낙동강이 범람하여 모래밭이 되므로 이것을 한자 사곡이라 표기한 것이라고 합니다. 상모동은 모립곡 위쪽에 있다 해서 상모라고 표기했다가 일제강점기 때 상모가 되었는데, 모립곡은 조선 육 대왕 단종이 폐위되어 영월로 유배되자 노산군을 사모한다는 뜻으로 모노곡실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상모사곡동 출신 인물로는 박정희 대통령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동동입니다. 인동동은 본래 신라의 사동화현이었는데 뒤에 수동으로 고쳤다가 칠백오십칠 년 경덕왕 때 인동이라 고쳤습니다. 인동동은 구미에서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인동동은 조선시대 인동군의 중심지였는데 선산과 칠곡 사이 작은 현에 불과하던 인동이 임진왜란 때 곽재우 장군이 왜적을 무찔러 도호부 품계를 받았습니다. 인동동 출신 인물로는 이승만 정부 시절 국무총리 장택상, 십이십이 반란 진압군 수도경비사령관 장태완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임오동입니다. 임오동은 임은동과 오태동이 합쳐진 지명입니다. 임오동 출신 인물로는 십삼 도 창의군 대장 허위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고아읍입니다. 고아읍은 고려가 통일전쟁 마지막 결전을 치를 때 왕건과 총지휘관이 주둔해 있던 내성 또는 본영 성곽인 아성에서 비롯한 이름이란 설이 있습니다. 이때 아성은 고아읍 매봉산에 있었는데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매봉산 주변 지역에 고자와 아자를 많이 넣어 불렀다고 합니다. 옛 지명인 고소아리 동리는 고려군 아성의 소재지란 뜻으로 고소아리를 줄여 고아가 되었습니다. 고아읍 출신 인물로는 고려말 성리학자 길재, 가수 에이치오티의 장우혁, 가수 십 센티미터의 권정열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선산읍입니다. 선산읍은 조선시대 태종 때 선산군이 되었습니다. 고을에 도적이 없고 인심이 좋은 곳이므로 선산이라 하였습니다. 선산읍 출신 인물로는 조선시대 사육신 하위지, 중앙정보부장 김재규, 에스티엑스그룹 창업주 강덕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지명은 도계면과 해평면입니다. 도계면은 삼국시대의 고구려 승려이자 신라의 불교를 전래한 신라 십성 아도화상이 이 지역에 머물며 불교를 신라의 최초로 전파하여 불도를 처음 열었다는 의미에서 도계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해평면은 그 지명처럼 넓고 비옥한 평야지대를 이루어 선산지역 물자 공급의 중심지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해평면에 있는 도리사는 신라 제십구 대 왕 눌지왕 때 아도화상이 처음 세운 신라 불교의 발상지입니다. 아도화상이 수행처를 찾기 위해 다니던 중 겨울인데도 복숭아꽃과 오얏꽃이 활짝 핀 모습을 보고 좋은 터임을 알고 이곳에 절을 짓고 도리사라 하였습니다. 이번 편은 경상북도의 다섯 번째 지역인 구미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